안녕하세요, 더블D입니다. 지금 워치 7 살까 말까 고민하는 분들, 또는 오래된 워치 쓰다가 바꿔볼까 고민 중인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지금 사야 되나 기다려야 되나 딱 감 잡으실 겁니다. 갤럭시 워치 8이 나오면서 디자인이 완전 달라졌죠. 각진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딱 워치 8로 가시면 돼요. 근데 난 원형 디자인이 좋다, 딱 갤럭시 워치 같은 디자인이 편하다 하시는 분들, 이분들은 거의 100% 워치 7 스타일을 더 선호하실 겁니다. 특히 기존 모델 써보셨던 분들은 새로운 분위기보다 익숙한 유저 인터페이스와 디자인 조합을 더 좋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지금 워치 7이 더 매력있어 보이는 진짜 이유는 가격이죠. 현재 워치 7은 20만원대 초반까지 내려와 있고, 워치 8은 30만원대 후반에서 40만원 언저리로 형성되어 있어서 체감 차이가 꽤 큽니다. 가성비냐 최신 기능이냐, 이 둘의 싸움입니다. 일단 밝기 차이는 있어요. 워치 8이 3000니트까지 올라가서 밖에서 해 쨍할 때는 확실히 잘 보입니다. 워치 7도 못 볼 정도는 아닌데 햇빛 아래에서 길 찾거나 메시지를 볼 때는 확실히 아, 이게 8이구나 차이가 납니다. 배터리는 스펙상으로 살짝 상향된 느낌이지만 실제 체감은 사람마다 의견이 갈려요. 화면이 밝아진 만큼 배터리 용량이 늘었더라도 실제 사용 시에는 둘 다 큰 차이는 못 느꼈습니다. 다만 중요한 건 충전 속도. 워치 7은 0에서 100%가 꽤 걸리는데 워치 8은 15W 지원이라 눈에 띄게 빨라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씻기 전에 딱 충전해두면 그날 하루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 건강 운동 기능은 워치 7도 충분해요. 근데 워치 8은 지속 추적 기능이 강화됐고 새로 들어간 러닝 코치 기능이나 몸 상태 기반 분석 기능이 추가돼서 운동 자주 하시는 분들은 약간 더 매력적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차이가 있어요. 워치 7은 전통적인 릴리즈 핀 방식이고 워치 8은 새 연결 구조 때문에 체결이 조금 더 단단하게 느껴져서 러닝 웨이트 하시는 분들은 은근히 이 차이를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스트랩을 많이 다뤄봤잖아요. 워치 8은 스트랩 교체가 아주 조금 더 쉬워졌고 워치 7은 기존 방식이라 스탠다드한 느낌입니다. 착용감을 비교해보면 워치7은 전통적인 시계 디자인으로 워치에 이 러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손목이 얇은 분들이 러그가 꽉 채워지는 날개형 스트랩을 착용하게 되면 이렇게 손목에서 붕 뜨는 느낌이 들게 되는데요. 워치 8은 이런 러그가 삭제되고 워치 body에 줄이 바로 끼워지는 방식이라서 손목에 착 감기는 맛이 있습니다. 실제로 워치 7보다 워치 8이 1.1mm 더 얇아서 착용감이 훨씬 좋습니다. 이제 워치 7과 워치 8의 가장 볼드한 느낌의 스트랩, 오이스터 메탈 스트랩을 장착해서 한번 외관과 착용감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워치 7은 전통적인 원형 디자인으로 아주 자연스러운 아날로그 시계 느낌이 물씬 나죠. 다만 저처럼 손목이 얇은 분들은 이렇게 약간은 시계가 손목에서 조금 붕 뜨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워치 8 전용으로 나온 오이스터 메탈 스트랩입니다. 확실히 착용감은 워치 7보다 좋습니다. 제가 손목 둘레가 16 정도로 남자 평균보다는 얇은 손목인데 넘치는 느낌 없이 상당히 핏하게 착용되네요. 외관 또한 워치 7 못지않게 클래식한 느낌을 연출합니다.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워치 7을 추천하는 이유는 가성비가 훨씬 중요하다. 원형 워치 디자인 그대로가 좋다. 건강 운동 기능은 기본만 해도 충분하다. 워치 8의 밝기, 충전 차이가 크게 필요 없다. 워치 8을 추천하는 이유는 밝기, 충전 속도 체감이 중요하다. 운동 기능 덕지덕지 써보고 싶다. 손목이 얇은 편이고 착용감이 중요하다. 예산에 여유가 있다. 워치 7이 1년 넘은 모델이라서 고민하시는 분 많은데 지금 가격 기준으로 보면 지금이 제일 합리적인 시기 맞습니다. 오늘 비교가 고민 끝내는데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워치 스트랩, 케이스 커스텀 정보는 계속 업데이트 할 테니 구독하고 자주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블디였습니다.